아, 나는 바나나!
죽음을 선택한 후부터
언제 내가 바나나 껍질 밟고 죽고 싶...
바나나가 바나나를 꼬신다.
말을 끊냐, 이 자식아?
점점 바나나와 엮이는 바나나.
살았다.
인간 바나나와 과일 바나나와의 인연은
아, 씨, 개같은.
언제 이어질 것인가?
나 불렀어? 야, 너. 옥상으로 따라와.
바나나와 바나나는 옥상에서 무엇을 할 것인가? 그들의 사랑은 이루어질 수
아니, 그게 아니잖아!
있을 것인가? 바나나와 바나나의 true love love 대작전.
이 씨발!
바나나력 서기 94,011년 40월 11일 대개봉.